안녕하세요. 김범석입니다. 오늘도 함께 새하나를 통하여 귀한 주님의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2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밥 한 끼 먹여보내시는 예수님. 자, 본문을 읽겠습니다. 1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여 어떤 면에서 갈릴리 바닷가로 제자들을 찾아오신다는 내용입니다. 제자들은 모두 실패자로 갈릴리 호수에 다시 물고기를 잡는 사람들이 되어야 했어요. 예수님이 죽고 나서 다 흩어진 거죠. 다 지치고 힘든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럴 때 주님이 다시 이들을 부활하셔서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 숯불을 펴두고 그 위에 생선을 구워둔 거예요. 또 그 위에 떡을 준비해 주셨어요. 누구를 위해요? 다 제자들을 위하여. 우리 주님이 친히 제자들을 위해 아침 식사를 준비해 주신 겁니다. 와, 얼마나 감사할까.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식사를 준비했다. 생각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허겁지겁 나중에 올라온 제자에게 잡은 생선을 가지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치고 힘들어하는 제자들에게 와서 아침 조반을 먹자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뭔가 이렇게 부활하고 처음 만났잖아요. 뭔가 엄청난 이야기를 하던가 뭐 너희들 왜 도망갔냐고 질책을 하던가 했어야 했는데 우리 주님 그냥 아무 말 없이 아침만 준비하여 제자들을 먹입니다. 우리나라 어른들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이제 사랑을 표현할 때 쓰는 공통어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밥은 먹고 다니냐? 라는 말입니다. 예전에 영화인데요. 봉준호 감독이 찍은 괴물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거기 주인공으로 송강호라는 배우가 나오죠. 여튼 송강호는 이 괴물에게 결국 자기 딸이 잡혀 먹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괴물에게 딸이 잡혀갔는데 그때 같이 잡힌 고아 아이 한 명, 남자아이가 살아남아요. 그 한 명을 입양해서 송강호가 마지막엔 그 아이를 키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마지막 장면이 참 인상적이에요. 눈 오는 한강밤에 이제 컨테이너 이제 매점을 했잖아요. 송강호 씨가 매점을 하는데 그 컨테이너에서 이 입양한 아이하고 같이 살면서 그 추운 겨울에 송강호가 저녁 밥상을 차립니다. 하얀 눈이 이렇게 내리는 한강의 밤, 그 하얀 그 한강의 밤 눈이 하얗게 내리는데 동시에 하얀 밥을 이렇게 탁 뜨는데 거기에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을 이제 고봉밥이라고 하잖아요. 크게 떠가지고 이제 아이를 깨우는 거죠. 뭐 커다란 밥그릇, 이만한 밥그릇 한가득 밥을 이제 담고 아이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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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자! 막 이렇게 깨우는 거예요. 그러니 아이가 벌떡 일어나요. 그리고 밥상에 가서 하얀 밥 한 숟갈을 크게 이렇게 팍 떠서 하고 이제 아구아구 먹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송강호도 듬뿍 밥을 막 퍼서 같이 먹으면서 하는 소리 하면서 카메라가 쫙 멀리 이렇게 쫙 가면서 밖을 딱 비치죠. 근데 거기에는 하얀 눈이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엔딩이 돼요. 정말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 밥 안에는 송강호의 어떤 딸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한가득 고봉으로 그렇게 퍼주는데 이 송강호가 딸에 대한 그리움, 그 아픔, 사랑 이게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딸 대신에 자신에게 와준 그 아들에 대한 감사와 또 사랑이 또 담겨 있어요. 그 큰 밥그릇에 담긴 하얀 쌀밥엔 김이 모락모락 올라온 그 쌀밥엔 정말 풍부한 사랑들이 담겨져 보였습니다. 제가 어릴 때 이제 공부를 현찮게 해서 저는 신학교 재수를 했습니다. 뭐 자랑은 아니지만 <laughs> 대학에 떨어진 저는 결과를 듣고 저녁 늦게 집에 들어갔는데 도무지 부모님에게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몰라 할 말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풀이 죽어 들어간 저에게 어머니가 합격이야? 불합격이야? 시험 잘 봤냐? 이렇게 묻진 않았어요. 저희 어머니는 척 보면 알죠. 제 모습 보면. 늘 그래요. 제가 곤란한 일을 벌이면 특별히 묻질 않습니다. 그냥 들어가면 늘 한마디만 해주셨어요. 뭐죠? 밥 먹었니? 라는 말씀이었어요. 아니라고 이야기하면 어머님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상을 차려주면서 밥 먹자라고 해주셨습니다. 저는 그게 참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고 어머니라고 생각하면 그런 생각들이 참 머리에 남습니다. 지금도 저희 어머니는 오랜만에 집에 가서 이렇게 제가 오랜만에 엄마 저 왔어요 그러면 꼭 물어보시는 말이 밥 먹었니? 라는 물음입니다. 그 밥 먹었니? 라는 말에는 참 많은 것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대학에 떨어진 범석이에는 괜찮아, 밥 먹고 힘내라는 말처럼 들렸고요. 배고픈 범석이에는 정말 하얀 밥, 배부르게 하는 그 밥처럼 뭐 이렇게 그 말만 들어도 배불러지는 거예요. 그 밥에는 사랑과 위로 그리고 포근함이, 부모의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거기에는 지책이나 나무람이 없습니다.
정말로 밥에는 사랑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을 이제 허물을 덮어주고 밥을 먹여주셨다는 거예요. 얘들아, 밥 잘 먹고 다녀. 이제 부활하시기 전에 이제 곧 있으면 하늘로 올라가시는데 그 전에 제자들에게 밥 한 끼 차려주면서 고기 생선 구워주면서 밥 잘 먹고 다녀. 이제 나 없어도 아침밥 굶지 말고 밥 잘 먹고 다녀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저는 이 본문이 너무 좋아요. 인간 예수님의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오늘날 교회가 저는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배고픈 아이들에게 밥을 주고 영적으로 목말라 하는 아이들에게 생수를 주어서 목마름에 달래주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맨날 정의다, 개혁이다, 뭐 교회 개혁이다 이런 거 말고 뭐 정의와 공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며 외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교회의 궁극적인 존재 이유는 영적인 밥을 먹이는 거일 거예요. 그리고 나아가 사랑으로 육적인 밥을 교회는 먹여야 합니다. 그냥 꿈과 희망이 없는 이 시대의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기독교. 힘들고 아플 때 뭐 등 한번 탁 쳐주고 괜찮아? 같이 밥 먹자! 그런 기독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한국교회는 그 본질을 잃어버렸어요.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자의 입장이 돼야 되거든요. 이번에 정말 너무 가슴 아픈 게 반지하에서 사는 3명이 이제 돌아가셨어요. 가난한 분들이죠. 정말 이 가난 앞에 기독교는 정말 위로하고 친구가 되는 그런 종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힘들 때 교회를 보고 힘들 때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에게 꿈을 줄 수 있는 교회, 밥 한 끼 잘 먹여서 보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교회가 다 꼰대처럼 젊은이들에게 뭐 다 선생되는 거 말고요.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밥 먹자 하면서 아침밥을 먹여주는 그런 기독교가 됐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제 바람이에요. 사랑받는 새하나 백성 여러분, 우리가 교회라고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러면 이 말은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요. 여러분 주위에 힘들고 어려움을 당한 이웃이 있다면 정말 밥 한 끼 먹여 보내는 그런 심정으로 밥 먹자! 괜찮아! 힘내! 그런 사랑을 전하는, 그 믿음의 삶을 전하는 그런 오빠 같고 형 같고 아버지 같고 어머니 같고 그런 믿음의 삶 사는 거기에 도전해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힘내라고 옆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 등 한번 쳐주는 사람 됩시다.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예수님의 어떤 모습을 봤는데 부활하시고 다시 승천하기 전에 정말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정말 따뜻한 밥 한 끼 해주신 그 마음 우리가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아픔을, 우리 주위의 아픔을 이렇게 만져줄 수 있는 그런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고 생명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